함께 보실 말씀은 창세기 일 장입니다. 이천이십 년 새해 일월 일일 첫날인데 일월 달에는 창세기 말씀을 읽어나가려고 합니다. 창세기 일 장 말씀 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인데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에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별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의 궁창에는 새가 날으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예, 이천이십 년 새해를 시작하는 첫날 이 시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예, 말씀을 통해서 또 은혜를 받으시길 바라고, 또 기도할 때 한 해에 어떤 일들이 있을지 기대하며 하나님께서 주실 복을 또 잘 기대하고 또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일월 달에는 창세기 말씀을 읽어 나가려고 합니다. 예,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우리가 오늘날에 교훈받고 실천할 수 있는지를 잘 생각해 보면서 또 일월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읽기 본문은 창세기 일 장인데, 일 장은 성경책을 읽으려고 시작하는 사람들이 맨 먼저 대하게 되고, 그래서 많이 접했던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뭐 어린아이들도 뭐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어떤 것을 만들었다 이런 것들을 많이 들어서 익숙한 내용인데, 그 내용을 통해서 또 오늘날 우리가 어떤 것들을 교훈받을 수 있는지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장부터 삼, 일 장, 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어떻게 창조하셨는가가 쓰여 있는데, 많이 들었다시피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씀으로 창조하셨다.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라는 것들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고 하나님의 말씀이 명해지는 것, 명령하는 것으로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 무에서 유가 창조되었다라는 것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지 창조의 특징은 첫 번째, 하나님이 말씀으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것이다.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따라 창조된 것이다 라는 것들을 기억해야 될 것이고요. 두 번째는 아시다시피 육 일 동안 창조되었다. 이 세상이 육 일 동안 창조되었다. 하나님이 능력이 없으셔서 육 일 동안 하루하루 이렇게 창조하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질서, 또 이 세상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질서가 있기 때문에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하루를 쉬시는 그런 창조 질서를 주셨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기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무엇을 만들었는가 우리가 좀 읽었는데 <clears throat> 나눠드린 교환에서처럼 일 절부터 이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어떻게 창조하셨는가, 그리고 아무도 없, 아무것도 없었을 때 어떤 일들이 있었는가가 설명되고요. 첫째 날과 둘째 날은 삼 절부터 팔 절까지 설명되고 있는데 빛과 궁창을 만들었다라는 내용들, 그리고 셋째 날에는 어떤 것을 만들었는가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나와 있는데 바다와 땅, 그리고 땅에서 자라나는 식물들이, 식물들을 창조하셨다라는 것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넷째 날 무엇을 만들었는가는 해, 달, 별을 만들었다라는 내용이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 쭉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섯째 날은 어떤 것들을 만들었는가? 조류와 어류를 만들었다. 하늘의 새와 또 바닷속에 물속에 여러 가지 물고기들을 만드신 내용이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창조의 마지막 날, 마지막 날에는 어떤 것들을 만들으셨는가? 그것이 여섯째 날인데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는 여섯째 날 동물을 만드시고 또 동물, 여러 동물들 중에 그것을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을 창조하셨다라는 내용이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나옵니다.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쭉 무엇을 창조하셨는가가 설명되고 있는데, 여기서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에는 그것에서 배경이 되는, 배경이 되는 그런 공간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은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에 만드셨던 그 공간에 있어야 될 것들을 만드셨다라고 이해하시면 조금 쉽습니다. 그러니까 첫째 날에는 빛을 만드시고 둘째 날은 궁창을 만드셨는데 셋째 날에는 바다, 땅을 만드셨는데 그곳에서 있어야 될 그런 물체들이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인 것입니다. 그래서 첫째 날 빛을 만드신 것은 넷째 날 해, 달, 별 이것이 공간 안에 있어야 될 것들을 만드신 거고요. 둘째 날 궁창을 만드셨는데 다섯째 날 조류, 하늘에 나는 것들을 만드셨는데 그것과 또 이렇게 비교될 수가 있고요. 또 셋째 날 땅을 만드셨는데 땅 속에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물체들을 여섯째 날 동물과 사람을 만드셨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좀 편합니다. 정확하게 일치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게 공간을 만드시고 그리고 공간 안에서 활동할 수 있는 대상들을 만드셨다라는 것들로 이해하시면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어떤 것들을 만드셨는지 또 이해가 또 편하리라 생각됩니다. 이런 내용들, 창조 기사를 읽으면서 오늘날 어떤 것들을 생각해야 되는가? 첫 번째는 온 세상 모든 피조 세계를 만든 것은 하나님이라는 사실들을 다시 한번 기억해 봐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창세기, 성경에 제일 먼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의 뜻의, 뜻은 무엇이냐면 이 땅에 여러 사람들이 다른 신들을 숭배합니다. 자기가 만들어내는 해를 숭배하거나 달을 숭배하거나 어떤 뭐 상상의 동물들을 만들어내서 섬기는 경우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동물들을 섬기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다신교가 아니어서 그런 경우가 적, 적지만 다신교에 있는 것들은 모든, 거의 모든 동물에 신이 있다 생각하며 우상을 만들어 놓고 섬기는 경우가 많고, 뿐만 아니라 해, 달, 별 여러 가지 것들을 놓고 기도하며 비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 모든 세상을 말씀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그 모든 신들은 헛된 것이다 라는 것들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피조 세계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기 때문에 어떠한 것도 섬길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 중에 하나라는 것들을 잘 기억했다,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상숭배, 우리가 만든, 우리가 상상으로 만들었거나 어떤 것들로 만들었거나 이런 우상숭배를 해야 되는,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사실들을 기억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만을 섬겨야 될 것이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와 창조 목적을 잘 깨달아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창조하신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만물, 우주뿐만 아니라 지구의 여러 가지 것들을 만드신 이유가 무엇인가, 만드신 목적이 무엇인가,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것이 이십육 절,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잘 요약돼서 설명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섯째 날, <clears throat> 여섯째 날 동물과 특히 사람을 만드실 때 이런 목적을 가지시고 이런 이유를 가지시고 창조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사 절부터 삼십일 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섯째 날 만든 것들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서는 땅의 모든 종류대로 동물을 만든 것, 짐승들을 만든 것들을 설명하고 나서 다 그 모든, 어, 창조물들을 만들고 나서 하나님께서 어떤 뜻과 목적으로 사람을 만드셨는가, 이십육 절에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어, 뜻하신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직접 그 모든 만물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어떤 피조물, 그러니까 사람, 사람을 만들어서 그 사람을 통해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다스리게 하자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사람의, 사람을 지으신 목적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다스릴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지으셔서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따라서 이 세상, 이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게 하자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이십육 절에, 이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람을 지을 때, 지으실 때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라고 되어 있는데, 하나님이 한 분이신데 어떻게 우리라고 표현될 수 있는가? 이것은 성경 전체를 읽어보면 삼위일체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이 삼위의 하나님께서 우리라는 그런 복수의 의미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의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사람을 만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람의 이런 육체적인 모습, 눈이 있고 코가 있고 걸어다니는 그런 모습의 모습이 하나님의 형상인가? 그런 것이 아니고 성경 전체의 내용을 보면 우리가 어제 에베소서의 말씀 사 장의 말씀에서도 잠깐 보았는데 하나님의 형상은 지식, 거룩, 의인 것입니다. 이것이 원의, 원래적인 의미로서 하나님의 형상인데 지식, 거룩, 의가 하나님의 형상이고 또 넓은 의미에서, 넓은 의미에서 광의에 의해서 하나님의 형상은 무엇이냐? 그것은 지혜도 되고 또 도덕도 되고 예술도 되고 과학기술도 되고 이렇게 넓은 의미에서 이런 것들은 하나님이 주신, 인간에게 주신 독특한 그런 특성들일 것입니다. 그런 것보다 더 원의적인 하나님의 형상은 지식, 거룩, 의 이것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는 것, 또 하나님과 같이 또 거룩한 것, 구별된 것, 또 의로운 것 이것을 사람에게 주셨고 또 넓은 의미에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또 예술을 하고 또 과학기술을 낼 수 있는 그런 의미들의 넓은 의미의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다스릴 수 있도록 창조함, 창조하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남자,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십팔 절 이것을 문화명령이라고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가? 이십팔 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것을 기독교에서는 문화명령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땅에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사람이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가? 문화를 개발하고 문화를 다스려야 되는 그런 명령을 받았다. 사람은 땅에서 충만하여서 땅을 정복하라, 정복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려야 할진대 땅을 정복하라라는 말을 잘못 이해하면 자기의 뜻대로 모든 것들을 굴복시켜 행하는 것이 될 수 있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땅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땅을 이겨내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선하게 다스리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사람들이 가득하여서 땅을 정복하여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도 이 세상 모든 처한 곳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을 순종하며 다스려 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진데, 오늘날에도 이때 당시에 최초의 첫사람인 아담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 그 당시 사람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오늘날에 있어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각각의 처한 장소에서 회사면 회사, 또 가정이면 가정, 또 학교면 학교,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다스려 나가는 것, 예, 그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고 창조를 지음받, 창조함을 받은 대로 살아간다라는 그 뜻입니다. 그 뜻대로 우리가 오늘날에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런, <clears throat> 그런 자세로 이렇게 살아가야 될 것이고, 또 어, 추가적으로 창세기는 문화명령으로서 다스리는 것에 대해서 표현되고 있지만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왜 지으셨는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교환에도 나와 있는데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예, 하나님께서 창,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목적, 그것은 무엇인가? 예, 하나님의, 하나님을 위하여 지었기 때문에, 또 하나님을 위하여 지었는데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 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 찬송하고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는 그런, 그런 이유로 사람을 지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일들에 있어서 내 생각과 내 뜻, 내 욕망에 따라서 판단하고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하나님께서라면 어떻게 행하셨을까를 고민하며 하루하루 살아가고 주어진 자리에서 살아가는, 다스리는 역할들을 해야 될 것이고, 뿐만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깨닫고 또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이신지를 경험하며 하나님께 늘 감사와 찬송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새해 첫날 우리가 한 해를 어떻게 보낼 것인가, 또 어떤 기대한 마음으로 있을 것인데, 그 모든 것들 가운데 기도해야 될 것은 내게 주어진 어떠한 자리라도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행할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다스려 나갈 수 있는 자, 지배당하고 또 영향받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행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것이고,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내 생각과 내 뜻대로 되어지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은 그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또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경험하는 것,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깨닫는 것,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 늘 감사와 찬송이 돌려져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또 이천이십 년을 살아갈 때 이러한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모든 것을 다스릴 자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지으셨음을 깨달았습니다. 인간, <clears throat> 인간의 지으신 목적을 잘 알아서 우리에게 맡겨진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더욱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려가기에 힘쓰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너무 암담한 상황과 우리를 대적하는 여건들과 우리의 연약함으로 이런 말씀들을 순종하지 못할 때가 많을지라도 그 가운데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인간의 지혜보다 훨씬 크고, 훨씬, 훨씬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를 잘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나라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정치적으로 매우 혼란스럽고 도덕적으로나 성적으로 많이 타락하였으며 경제적으로도 많이 어렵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땅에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교회가 더욱 깨어서 기도하며 빛과 소금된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 주시옵소서. 특별히 위정자와 많은 권세 가진 자들에게 주님, 하늘을 두려워하며 백성을 섬기는 마음 허락하여 주셔서 이 땅의 자유와 평화 그리고 주님을 올바로 믿고 섬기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곳에 주님께서 교회를 개척하도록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주님의 선하신 뜻을 잘 분별하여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데 부족함이 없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주님께 간절히 간구하는 입술의 고백 위에도 주님의 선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